반갑습니다. 야왕입니다. 이제 뭐 때문에 찍으려고 했냐면, 이제 맨날 요즘에 사주방송만 하다 보니까 뭐 엄태웅 언제 잡냐, 뭐 성명준 언제 잡냐, 뭐 부배달이랑 3차전 언제 하냐, 뭐 이런 말이 많아가지고 운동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운동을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갖고 엄지손가락을 좀 수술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수술이 안 돼가지고 그걸 떠나서 이번 주에 원정 스파링 하러 갑니다. 이제 룰은 복싱이고, 상대편은 예전에 뭐 태웅이랑 스파링 한 적 있다 하더라고요. 예. 그래가지고 그분이랑 스파링 하기로 됐습니다. 상대편이 키가 한 177에 한 몸무게가 한 100kg 넘다더라고요. 같은 헤비급이고, 예, 서로 헤드기 없이 스파링 하기로 했습니다. 한 2분 3라운드 하고, 뭐 글러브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제 거밖에 없어가지고 14온스로 하겠습니다. 글러브는 14온스로 하기로 하고, 이번에 언제 가냐면 라이브로 진행할 것 같고, 한 일요일날 저녁에 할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 시간은 한 일요일 한 6시 정도, 7시 정도, 이 정도 보고 있고요. 그리고 게스트도 있습니다. 예. 같이 갈 게스트도 있으니까 라이브 방송하니까 일요일날 오후쯤부터 라이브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예. 여러분들 수술하기 전에 뭐 조금이라도 뭐 제가 운동할 모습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. 저도 이번에 5월 18일날 상남자 주식회사 나오고 싶은데 100% 컨디션에 무조건 나와야겠다고 저번 상남자 주식회사 대 1회를 보고 느꼈습니다. 이번에 스파링 한번 하고요.
<clears throat> 다시 <coughs> 또 수술하고 몇 달 뒤에 회복하면서 또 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튼 맨날 사주방송만 하니까 운동 안 하냐고 하도 시청자들 물어보니까 제가 답변 드립니다. 예. 아무튼 뭐 잘 봐주십시오, 여러분들. 그리고 마우스피스도 항상 들고 다닙니다. 이렇게 혹시 뭐 저랑 스파링하고 싶으시면 누구든지 뭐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자꾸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 시청자들은 제가 차단하겠습니다. 사주방송할 때. 아무튼 일요일날 인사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